안녕하세요. 자, 이 시간에는 오십삼 년 뱀띠. 응? 예, 우리 이제 뱀띠에 대해서 우리가 좋은 카드를 우리가 거북도사님한테 이렇게 펼쳐가면서 어디 한번 봅시다. 아, 계사생이네. 오십삼 년 음, 뱀띠. 일단 이달 사자성어 먼저 한번 볼게요. 일엽장목이라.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나뭇잎 하나에, 야, 우리 눈이 손바닥 하나로 가릴 수 있죠. 나뭇잎 하나에 눈이 가려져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상황 판단이 잘 안 돼. 그러다 보면은 사태 파악을 하는 그런 안목이랄까, 그런 예지력이 없어지는 거야. 이달은 바로 아주 조그만 하찮은 것으로 인해서 뭐 판단의 그 미스가 나는 그런 달인 것 같으네요. 어디 음, 한 군데 이렇게 현혹됐다고 봐야 될까? 아무것도 내 상관없는 일에 현혹되다 보면 다른 큰 일을 못 보는 거야. 이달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음? 자, 우리 구성판을 딱 보아 보니까 그러네. 음, 음, 일을, 우리가 일을 본다면 살짝 오십삼 년생도 일에서 이제 해방되는 그런 나이가 됐죠. 그래도 또 일을 한다고 치면은, 음? 욕심 많은 대장의 상이다. 이게 뭐냐면은 무언가, 음? 어, 지금, 아, 실행할 그런 플랜을 세우고 이제 행동을 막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, 문제는 요거 잘못하다가 남 좋은 일만 한다. 일은 내가 하는데, 응? 재주는 곰이 부리는데 왕서방이 황금은 착착 챙겨가면 어, 열받아서 어떻게, 일에 대해서는 고로한 확률이 좀 있을 것 같다. 응? 이렇게 미리 알으면은 그거 내 쪽으로 이렇게 싹 돌려서 올 수 있는 거 아닌가? <laughs> 좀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자, 그럼 우리 거북도사님은 어떠한 얘기를 해주시나? 어디 거북도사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봅시다. 아유, 도화. 이거는 바로 그런 거야. 어디 너무 일념에 집착을 하는 거야. 그래서 내 몸에 힘이 빠지는 거야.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이 복숭아 나무 도자는 우리가 도화살이라 그러죠. 도화살이 많고 도화살에 조금 휩싸이다 보면은 내 몸에 힘이 쫙 빠져나가. 그래서 내가 후들후들 텍스가 돼. 그러면은 일을 못 하잖아. 어디 조그만 일에 현혹돼 갖고 조금 그런 일이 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? 하나 더 뽑아보지 뭐. 아직 우리 거북도사님 어디 한번 봅시다. 어디 봅시다. 불화 실속 차려라.
불화는 있죠. 불이 막 타고 나면 굉장히 옆에서 볼 땐 좋죠, 보기가. 그런데 불타는 그 뒤편엔 잿밖에 남아있는 게 없지. 즉 실속이 없다. 겉으로 보이는 활활 타는 불은 좋은 것 같은데 뒷면에 실속이 전혀 없다. 바로 그런 얘기를 해주시네. 음, 자, 요거 참고하시고. 음? 자, 다음에, 자, 우리가 뭐 뭐니 뭐니 해도, 어? 뭐니라고, 음, 돈 얘기는 어떻게 돼 있나. 아, 이러네. 내 몸이 저 한라산 정상에 가 있어. 그런데, 그런데 마음은 어디 있어? 저 제주 시내에 있는 거야. 어, 몸은 한라산 정상에 있고 몸은, 마음은 제주 시내에 있으면 이게 서로 짝꿍이 안 맞잖아. 그러한, 어, 언밸런스적인 그 일이 되니까 이게 문제가 뭐야? 한라산 위에 있으면 돈 쓸 거 없죠? 뭐 생수나 좀 먹으면 모를까? 혹시나 막걸리 한 잔? 글쎄, 그 산 위에서 막걸리 한 잔 먹을 기회가 뭐 되는지 모르겠는데, 그러나 시내에 있으면 돈 쓸 일 많습니다. 그렇죠? 나갈 돈은 많다. 음, 그런 것이 문제가 된다. 근데 이것이 나갈 돈이 많다는 건 결국 내가 하고 싶은 것이 많은 거거든. 하고 싶은 것이 많다는 건 욕심이 많다는 거거든. 그거를 내가 이렇게 억제를 해야 되는데 절제를 하고, 그것을 당신이 해야 되겠지. 우리 오십삼 년생 연세 드신 우리 뱀띠 어르신네들, 음, 그거를 좀 실속 있는 행동을 해라 이거지. 아니면 괜히 나이 먹어갖고 푼수 소리 들을 수 있다. 거북도사님한테 한번 물어봅시다. 거북도사님이 어떤 말씀을 해주시나. 어디 거북도사님은 어디 봅시다. 아유, 땅짓자네. 음, 이거 음과 양이 합쳐서 부창부수라. 왜? 음과 양이 합치면 부창부수거든. 그러면은 뭔가 일이 잘 돼 나가는 거고 기분이 좋은 건데, 음, 이달에 그 융에 대해서 조금 절제를 하셨으면 좋겠다. 어? 음식 먹고 술 먹고 놀러 가고 요런 데 대해서 많이 절제를 좀 하셔야지, 아니면 쓸데없는 돈이 좀 나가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드네요. 음, 더 이상 안 뽑을게요, 카드. 음. 자, 이거 여기로 가고. 자, 그 다음에 사랑 얘기합시다. 음. 사랑은 그러네. 음. 내 주위에 사람이 참 많아. 내가 사람이 좋은가? 우리 오십삼 년 뱀띠, 아, 사람이 참 좋은가 보다. 음, 그렇죠? 어? 이제 어른이다 보니까 주위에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이 많이 모이잖아. 자, 이렇게 이럴 때 내가 어른 구실을 하려면 뭐야, 사랑을 줘야 되잖아. 사랑을 준다는 것은 즉 돈을 써야 되는 건데, 아, 이게 참, 참 그렇다. 응? 이게 어디에 또 통용이 되냐면 이런 거야. 부모는 자식한테 한마디로 딱 호구다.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 자식 사랑이다. 그 호구짓을 이달에는 조금 할 수가 있겠다. 그런데 자식인데 어째요? 방법이 없는 거야. 응? 도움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도움을 줄 수밖에, 도움이 줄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뭐 주고 싶어도 못 주니까. 이달에는 자식 때문에 그 신경을 쓰는 그런, 음, 사랑. 아, 참 그러네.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 거북도사님은 어떤가 한번 봅시다. 어떤가 거북도사님 어떤 얘기를 해주시냐? 아유, 마음 아픈 사랑이네. 음, 이건 세자인데 슬플 애자에 대한 대못을 하나 쫙 박아갖고 저쪽에 놔두는 거야. 자, 신경을 안 쓰는 거죠. 얼마나 신경이 쓰이겠어. 사실은. 그렇죠? 음, 카드 한 장 더 뽑아봅시다. 아이, 그렇다. 우리 거북도사님 좋은 얘기 좀 해줘봐. 진짜네. 음, 진짜는 놀랄 일이 생긴다. 왜? 진짜는 이게 용진자거든. 여러분, 용은 상상의 동물이야. 근데 실제 용 생각을 하면 무언가 대단하고 거기에 여의주를 물었다 하면 더 대단하게 깜짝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. 음. 그리고 이 용은 어떤 얘기냐 하면은 바로 법에 관한 얘기가 얽힐 때는 절대 근처에 그냥 반발도 가지 마라. 한 발자국도 가지 마라. 요 얘기가 됩니다. 음? 바로 그런 얘기가 되는데, 음, 자, 사랑 얘기는 그냥 그런 거네. 혹시 놀랄 일이 생기더라도 그냥 놀라시지 말고, 음, 하라는 얘기네. 일단 저쪽으로 좀 가봅시다. 자, 뭐 이 얘기 저 얘기 다 했는데, 그럼 무슨 얘기를 할까? 당신이 지금 진짜 또 다른 무언가 알고 싶은 얘기 있잖아. 뭐지? 자, 그 얘기. 거북도사께서 어떤 얘기를 해주시나 어디 한번 봅시다. 어떤 얘기냐? 아유, 구미호같이 여우같이 행동해라네. 방법이 없네. 음, 당신이 뭐 착하건 안 착하건 실속이 있건 없건 다 떠나서 여우 같은 행동을 해갖고 당신 스스로의 그 뭐, 어? 이런저런 거를 지키려는 얘기가 됩니다.
그렇게 해야지 당신한테 안전하다. 아이, 끝으로 우리 하나 더 뽑아봅시다. 그 거북도사님의 진짜 진짜 명언을 하나 더 뽑아보는 거야. 무엇이요? 아이고 좋다. 음, 이거는 저울추고냐? 어느 저울추, 어느 한쪽 물건이나 추나 어느 한쪽을 더 무겁게 하지 말고 똑같이 해야지 이게 수평 유지되는데, 마음의 평정심을 잘 찾아라. 한쪽으로 절대 이렇게 이렇게 기울지 말고 마음의 평정심을 잘 찾으라. 그런 얘기네요. <laughs> 자, 어, 막 참고하셔갖고 좋은 일, 좋은 쪽으로 많이 만들어 봅시다. 어차피 또 이 한 달간 또 지나가면 또 웃을 일이 있지 않겠어요? <laughs> 자, 감사합니다.